안녕하세요. 3d맥스맨입니다. OBJ로 export 할 때 이런 옵션들을 내가 해제된 상태고 요거만 체크된 상태, 빨간 곡선만 체크된 상태에서 계속 저장을 하고 싶습니다 라고 하셨는데요. 이름은 바꿀 수 없지만 불가능하진 않습니다. 자, export, export selected 하셔서 이름을 OBJ로 저장을 한 후에 창이 뜨는데요. 이름은 바꿀 수 없지만 제가 뭐죠? 아마피 프로 여기다가 본인이 원하는 세팅대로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preset을 보시면 버튼이 하나 있는데요. 버튼을 누르시면 버튼 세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본인이 원하는 게 지금 flip X, Y, Z axis랑 그 다음에 이 앞에 세 개를 체크하는 거죠. 그 다음에 텍스처 부분도 세 개를 모두 체크하는 거죠. 그 다음에 아웃풋은 건들지 않고 export material만 체크를 하고, 요거는 빈 상태죠, 지금 본인이. 예, 그 다음에 여기 옵션이 map channel 1번하고 optimize 여긴 다 체크된 거고, texture coordinate normal, 여기 옵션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요. 네, 일단은 여기까지만 해놓고, 요거를 눌러야 됩니다. 눌러야 돼요. 그리고 이름은 뭐 냅두고 여기까지만 해놓고 오케이 해볼게요. 자, 그러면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본인이 원하는 게, hidden은 아니구나. 죄송합니다. Hidden은 아니니까 hidden은 꺼야 되겠죠. 체크된 상태에서 hidden, 얘는 아니고 다시 OK 눌러보겠습니다. 그럼 본인이 지금 원하는 세팅에 빨간색 부분만 체크가 되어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Relative number 이것도 해제인가요? 네, relative number도 해제네요. Relative number 여기 있네요. 이거를 해제하고 OK 누르시면 본인이 이 애니맥 프로의 요 세팅이 들어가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export 하시고 다음에 Max를 껐다 켜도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애니막 프로에 본인이 원하는 세팅대로 옵션이 저장되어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Export 하시면 됩니다. 유튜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 우측 하단에 저희 카페 오시면 제가 만든 3dmax 동영상 강좌가 전부 무료입니다. 오셔서 열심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